와이파이로? 어떻게? 저요, 이 영상 스마트폰 어플로 다운받은 영상입니다. 컴퓨터로 올리신 게 아니고요. 스마트폰에서 바로 올리셨대요. 그런 게 있나요? 일반적으로 그렇게들 하시나? 보통 그 연결해 리더기를 읽어서 이쪽으로 옮겨서 하잖아. 컴퓨터라. 근데 이분은 영상은요, 스마트폰 어플로 다운받았답니다.
커넥터 있으면 가능합니다.
아니, 커넥터 없이요. 커넥터 없이 그냥. 이게 보니까
저도 쓰고 싶어요.
이거 아이언맨이래요. 드림아이 아이언맨. 네. 요 빨간 표시. 지넷시스템 드림아이. 그래서 와이파이로 스마트폰으로 바로 다운받을 수 있대요. 아, 요즘은 참 편리하네요.